후쿠오카란 데 살았어.
윤동주 시인이 거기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죽었잖아요. 그쵸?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저기 보이는 게 안산인가? 어머, 저 뒤에 북한산까지 보인다.
아, 그거 윤동주 시인 문학관이 있는데.
그래?
말하고 있으면 치료를 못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윤동주가 연변 출신이잖아.
어.
근데 그쪽에서 계속 쭉 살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뭐 조선족이지 뭐.
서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입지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산모퉁이를 돌아 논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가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